일로와, 갈갈이 일로와. 극기 훈련. 강아지 극기 훈련. 극기 훈련. 갈갈이 앉아. 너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아니 들어가. 아니 그거 말고 들어와. 아니 그거 말고 극기 훈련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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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안에 들어와 봐. 아니 그거 말고. 그래. 그래, 그래, 여기 앉아. 갈갈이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. 강아지 앉아. 앉아. 극기 훈련 앉아. 강아지 앉아. <laughs> 갈갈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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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아, 잘했다 우리 강아지. 시원하지? 네.